제가 진짜 저번 주일인가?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진짜 너무 웃겼거든요. 제가 이제 실친들이랑 점심을 먹자고 만나기로 해서 친구들이랑 이제 셋이서 밥을 먹고 이제 디저트를 먹자고, 친구가 뭐지? 그 누구한테 스벅 조각 케이크라 해야 되나? 샤인머스켓 무슨 케이크 기프티콘이 있다고 가자 해서 이제 스벅을 갔어요. 가서 이제 그 기프티콘이 있다던 친구가 먼저 주문을 하고 2층에 같이 올라가서 자리를 잡아뒀어요. 그리고 저랑 주문 안 한 친구랑 둘이서 메뉴 선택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10분 동안 하다가 이제 같이 주문을 하러 갔어요. 근데 진짜 개웃긴 게 친구가 밀크쉐이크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laughs> 아니 휘핑크림을 무슨 진짜 산처럼 막 이따만큼, 뭐지? 그 여러분 롯데리아 같은데 막 소프트콘 이런 아이스크림 주문하면 완전 완전 높게 막 길게 돌돌 해서 주잖아요. 그것처럼 휘핑크림 올려주는 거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친구랑 둘이서 진짜 존나 빠개면서 이제 친구가 그 음료들 올라간 쟁반을 들고 저는 이제 그냥 같이 옆에서 2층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이제 제가 먼저 자리에 앉았고 기다리던 친구한테 이제 휘핑크림 올라간 거 좀 봐오라고, 이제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이제 저는 그 음료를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쟁반 들고 오던 친구가 이제 자리에 앉으면서 쟁반을 테이블 위에 딱 놓았거든요. 저는 이제 친구를 보고 있는 상태였고, 근데 갑자기 그 테이블이 경사지더니 이 쟁반이 쏟아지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그거를 급빨리 붙잡았거든요. 쟁반은 잡았는데 잡아봤자 이미 각도가 45도가 된 상태에서 음료가 다 쏟아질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친구 얼굴 보고 있다 딱 고개를 돌렸는데 떨어지려 하는 그 쟁반 잡는 모습을 딱 직관을 했는데 진짜 음료는 다 엎질러져 있고 애들은 다 당황해서 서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얼어있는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예요. 이걸 또 친구가 이 상황에 사진을 찍어둬가지고 지금 제가 아까 저장해놨는데 보여드리자면 이거 <laughs> 다 대참사였죠. 보이세요? <laughs> 아니 이 친구가 일단 친구가 스벅 자체를 처음 왔대요. 근데 오자마자 뭐 지금 주문한 걸 뭐 먹지도 못하고 그냥 앉자마자 지금 저 상황이 된 거기 때문에 너무 <laughs> 애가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그러더니 갑자기 사진을 찍어.
이게 지금 이거 지금 이 손은 제 친구 손이거든요. 이게 밀크쉐이크인데 제 거는 이제 딸기 무슨 그게 있었는데 쟁반 위에 제 거는 다 담겨 있어요. 하나도 안 흘리고. 신기하게. 저게 6,800원짜리인데 제게 이렇게 쟁반 위에 손도 못 대보고 다 쏟아진 거예요. 제 친구 이제 옆에 휘핑크림이랑 다 바닥이랑 다 난리가 났고, 진짜 저도 이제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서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왔는데, 일단은 저희가 급하게 닦고 밑에 내려가서 청소하시는 직원분을 부르고 했는데 그 직원분이 남자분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이씨 뭐 이러면서 올라왔다는 거예요. 솔직히 쏟은 저희도 잘못이었긴 하지만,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희 잘못 아니기도 하잖아요. 테이블 관리 안 한 매장 잘못이지. 진짜 어떤 정도였냐면 저희 진짜 음료에 손도 못 대보고 친구가 쟁반 테이블을 놓자마자 이게 갑자기 테이블이 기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넘어가서 쏟아진 건데 그 남자 직원분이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입국 하고 청소하면서 그냥 계속 저희를 야리는 거예요. 진짜로 한 5초에 한 번씩 계산없게 진짜 야리고, 저희가 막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도 한마디도 안 해주고 청소하는데 방해되면 좀 비켜달라고라도 하면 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다른 거 청소하다가 야리고, 저희가 나와주면 그때서야 청소하고, 진짜 저희가 너무 당황하기도 하고 저희가 다 잘못한 것 같아서 그냥 얼른 치우고 그냥 가려 했는데 그 남자 직원분이 계속 그렇게 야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좀 짜증이 나는 거예요. 저희 잘못이 없는데 그렇게 계속 그 눈치를 받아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친구한테 그냥 밑에 다른 직원분들한테 얘기나 하고 가자고. 진짜 저희는 음료에 입은 무슨 손도 못 대고 그게 테이블 때문에 쏟아진 건데, 그래서 제가 저희 앉았던 테이블을 좀 교체를 하셔야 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을 하러 가자고 했거든요. 근데 또 웃긴 게 먼저 주문했었던 친구가 이 사태 사진을 찍은 그 친구가 너무 놀래가지고 급동신호가 왔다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놀랬으면 급동신호가 왔는지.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화장실로 보내주고 저랑 음료 쏟은 친구랑 둘만 남았었는데 하필 저희가 또 MBTI가 둘 다 I여가지고 <laughs> 내성적이라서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저도 평소 같으면 진짜 그냥 아, 야 그냥 얼른 치우고 가자 뭐 이랬을 텐데 갑자기 제 친구가 막 남자 직원분한테 욕먹고 막 그랬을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갑자기 제 자신이.
제 친구가 그렇게 욕을 먹었다는 게 잘못 없이. 그래서 갑자기 평소에 없던 정의감이 막 불타오르면서 이제 제가 리드를 했죠, 친구한테. 친구 끌고 가면서 말하러 가자고. 근데 또 저희가 직원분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그중에 제일 <laughs> 왕언니 같아 보이는 분께 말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그분이 갑자기 사람이 막 엄청 들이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기다렸거든요. 그분이 계속 손님들 주문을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말하러 갈라 하다가 또 저희가 소심해져가지고 둘이서 아, 막 우리 때문에 또 저 사람들 기다리면 눈치 볼 것 같다고 막 이렇게 둘이서 <laughs> 진짜 또 그 앞에서 한 7분 정도 서 있었어요. 손님이 진짜 끊임없이 들어와서 그냥 계속 주구장창 서 있었어요. 그래서 한 결국에 그 급동시로 왔던 애가 오고 있는 거예요. 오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걔는 MBTI가 E란 말이에요. 저희 둘만 I고 걔는 E여가지고 저의 이 소심한 모습을 보면 엄청나게 답답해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제 아무한테나 말을 하자고 이제 끌고 갔어요, 친구를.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근데 새로 드린다고 했는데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사실. 진짜 고의적으로 그냥 자기가 막 빡쳐가지고 갑자기 쟁반 집어 던지고 뭐 이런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새로 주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건데 또 저희가 소심해져가지고 새로 주는 게 아, 당연한 건데 막 서로 머뭇거리다가 그냥 받자고 이제 정해서 이제 새로 받았어요, 결국. 근데 또 웃긴 게 저는 이게 진짜 못 받으면 못 받은 거지 받으면 확실하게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사이즈를 제 친구는 기본 사이즈로 했고 저는 벤티 사이즈로 주문을 했거든요, 제일 큰 걸로. 근데 친구랑 똑같은 사이즈로 지금 주시는 거예요. 아, 좀 빡치긴 했는데 제 친구는 또 휘핑크림 지금 여기 쏟아지는 거 이만큼 또 올려주고. 근데 거기서 또 다시 달라 했다간 제가 진상이 될 것 같아서 그냥 받고 이제 들고 나왔어요. 테이크아웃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해피엔딩 아닌 해피엔딩 이렇게 <laughs> 둘의 음료가 새로 이렇게 테이크아웃으로 해서 <laughs> 저희는 행복하게 둘이서 먹었습니다. 행복하긴 아니지. 근데 이제 저는 다른 친구랑 또 만날 거였어가지고 이제 애들 보내주려고 집에 데려다 주면서 진짜 한 30분 동안 <laughs> 애들 데려다 주면서 욕을 무슨 웃다가 막 썩냈다가 뭐 애들한테 썰풀 거 생겼다고 막 게시물 올리자고 요즘 스벅 음료 이렇게 <laughs> 쟁반에 담아준다고 이거 올리자고 이러다 또 막 화내다가 이제 이질하면서 갔어요, 그냥. 이제 저는 이제 친구들 보내주고 근데 이 친구가 또 저한테 막 미안하다고 하는 거예요. 괜찮은데 솔직히 말하면 얘 잘못이 아닌 건 맞잖아요. 테이블 잘못이지. 근데 친구가 어제 미안하다고 그 투썸 플레이스 거기에 케이크를 하나 보내줬어요. 그 무슨 케이크였지? 무슨 스트로베리 초코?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보내줬어요. 비싼 건데. 그래서 이제 물론 제 6,800원은 3초 만에 날아갔지만 이제 그걸 받았으니까 뭐 이제 기분 좋게 끝났습니다. 맞아. 진짜 친구가 너무 착해서 아, 역시 끼리끼리 논다고 내가 착하니까 친구도 착한 거지. <laughs> 무효. 맞는 말이지. 맞는 말인데 왜 물음표야?